안녕하세요. 겜심이 유튜브의 겜심이입니다. 앞으로도 꾸준히 제작해나갈 OP챔피언 정밀 분석 영상입니다. 이 챔피언이 OP챔피언인 이유를 하나하나 파악해봅시다. 일단 간단하게 룬 설명부터 하겠습니다. 룬은 기본적으로 정복자를 들고 갑니다. 이유는 판테온으로 정복자를 일 초 만에 완성시킬 수 있을 정도로 정말 잘 맞는 룬입니다. 자세한 건 뒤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승전보는 죽을 피를 살려주기 때문에 들고 갑니다. 전설 민첩함은 판테온의 정복자와 패시브를 쌓는데 큰 도움을 주기 때문에 들고 갑니다. 최후의 일격은 판테온의 Q스킬의 시너지와 잘 맞기 때문에 매우 좋은 룬입니다. 보조룬에서는 피해 맛과 굶주린 사냥꾼으로 라인 유지력 및 흡혈을 챙긴 모습입니다. 다음은 아이템 빌드입니다. 보통 상대방이 에이디가 잘 컸으면 위쪽 아이템 빌드를, 상대방이 에이피가 잘 컸으면 아래쪽 아이템 빌드를 들고 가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참고로 판테온의 게임별 승률인데요. 놀랍게도 판테온은 게임 시작 후 게임 이십오 분이 지나기 전에 게임이 끝난다면 이길 확률 오십육 퍼센트로 일 등입니다. 보이시는 그래프와 같이 시간이 지나면 지나갈수록 힘이 빠지는 게 맞습니다. 다음은 판테온의 카운터와 판테온을 꺼내면 좋은 상대들을 정리해보았습니다. 대표적으로 볼리베어 오공오에게 매우 약한 모습을 보입니다. 그 외에도 여러가지 조사해보았습니다. 첫 번째, 튼튼한 탱커류 챔피언들에게 대체적으로 약한 모습을 보입니다. 실제로 판테온이 만났을 때 승률 낮은 상대들이고요. 일단 튼튼한 탱커류 챔피언들의 체력을 빼기가 어렵습니다. 판테온은 체력이 이십오 퍼센트 이하인 대상에게 Q스킬을 맞출 시 Q스킬이 치명타가 되어 더욱더 강력한 딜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체력 낮으면 낮을수록, 몸이 약하면 약할수록 강한 게 판테온입니다. 두 번째, 판테온의 스킬들을 저지할 수 있는 스킬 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뽀삐의 W 스킬로 판테온의 W 스킬을 끊는다던가, 판테온이 방패를 들었지만 신지드 이로 넘겨서 뒷각을 잡는다던가, 이런 스킬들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대부분 카운터 챔피언들은 미니언에 막히는 논타겟 스킬보다는 미니언을 관통하는 스킬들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상대하기 쉬운 챔피언들도 정리해보았는데요. 일단 기본적으로 몸이 약하며 방템을 가지 않는 딜러들이 주로 상대하기 쉬우며 판테온 스킬을 저지하기도 힘든 스킬 구성이며 대부분 미니언들에게도 막히는 논타겟 스킬들을 많이 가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판테온 스킬을 알아보겠습니다. 판테온의 패시브입니다. 스킬 사용 또는 공격 우회를 하면 다음 기본 스킬들을 강화시켜주는 패시브입니다. 판테온의 Q 스킬입니다. 짧게 눌러 찌르면 쿨타임이 오십 퍼센트 감소됩니다. 하지만 길게 눌러 던지게 되면 보이시는 쿨타임 십 초를 다 기다려야 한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상대방 체력이 이십오 퍼센트 이하면 치명타 데미지로 들어가서 추가 피해를 입힙니다. 그리고 패시브로 스킬 강화가 될 시 추가 피해와 이십오 퍼센트의 둔화가 걸리게 됩니다. 그리고 방금 보신 것과 같이 짧게 찌르기를 하니 쿨타임이 감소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길게 눌러 던지기를 하니 쿨타임이 감소되지 않고 쿨타임을 전부 기다려야 합니다. 이렇게 스킬과 평타를 쓰면 스택이 쌓인다는 것입니다. 다음은 판테온의 W 스킬입니다. 적에게 돌진해서 물리 피해를 입히며 일 초 동안 기절시킵니다. 패시브 효과가 터지면 공격 시 총 삼 회를 타격하게 되는데요. 그 삼 회를 타격하면 패시브 스택이 삼만큼, 정복자 스택이 사 스택이 쌓이게 됩니다. 보이시는 것과 같이 Q 먼저 쓰고 딜교하는 것보다 W를 먼저 써서 딜교하는 것이 좀 더 큰 데미지를 주게 됩니다. 판테온의 E 스킬입니다. 판테온의 E 스킬은 바라보는 방향의 피해로부터 면역이 되며 물리 피해를 입히는 스킬입니다. 패시브 효과가 붙으면 지속시간이 일 초가 더 증가합니다. 이 피해는 타워와 카서스 궁까지도 막을 수 있는데요. 대신 타워랑 카서스가 있는 방향을 바라보고 사용하셔야 합니다. 다음은 판테온의 궁극기 스킬입니다. 글로벌 궁극기이며 사용 범위는 미니맵에 표시된 만큼입니다. 마법 피해를 입히는 사정거리는 보이시는 것과 같습니다. 로밍에 매우 특화된 스킬이며 라인 복귀용, 도주용, 로밍용, 이니시용 정말 다재다능한 스킬입니다. 그리고 궁극기 사용 시 패시브 효과가 바로 풀 스택이 됩니다. 이제 라인전 구도와 스킬 활용을 알려드리겠습니다.